분신 있는 자리 찾아야 돼.
음, 음. 많은데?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신이 보여. 돌아다니다 보면
안 보이는데요?
이제 보일 거야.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신 있는 자리가 있어. 여기가 안전지대.
여기다, 여기다.
<laughs> 폴리야 일로 와.
가슴이 몇 개야?
아, 가슴이 몇 개네 미쳤나요?
그 가슴으로 세고 있었냐고?
그 가슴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가슴은 맞는데 <laughs>
그럼 저거 뭔데? 포도야?
심포동이. <laughs> 이거 끝나고 나면은 영식 4층 후반 거 컨닝 페이퍼 만들어야겠다.
토야 가야지.
아 맞네. 마토야도 가야 되네.
응. 거기 갈 때 정마로 가죠.
아 제가요?
네.
아 제가요? 제가 초행인데요? <laughs> 제가 초행인데요?
아,
제가요? 저 영식 아니면 공략 안 보고 다니는데 제가요?
<laughs> 네, 뭐.
아 일단 내가 가볼게. 그러면은 탱커는 누가 해? <laughs> 탱커 없으면 매칭 어려울 텐데.
아니야, 어제도 바로 됐어.
아 그래? 그러면 오케이.
응, 괜찮아, 괜찮아. 걱정 안 해도 돼.
오케이. 아, 내가 정말로 가도 소용이 있을까? 죽을 것 같은데.
그 뭐지? 내가 저번에 죽었던 거, 그거 그냥 벽에 붙어 있으면 되는 거야, 형주야?
어디서 죽었지?
바베큐.
아, 최대한, 벽 쪽으로.
알았어. 그러면은 탱으로 가.
응.
내가 벽에 붙어볼게. 벽에 안 붙어지던데?
계속, 계속 앞으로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방향키.
아, 계속?
응.
오케이, 오케이.
여기 계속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어?
거긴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쪽 아니야. 거기 아니야.
나 죽어?
다 죽었어, 니네.
야, 정말 빨리 너라도 살아라.
오. 오.
너라도 살아. 아, 참.
오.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또 죽는다. 안 된다, 안 된다.
망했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나도 망했어.
오.
그렇게 쉽게 죽진 않네.
다 살았어.
다행이다.
열.
아.
인던에서 답이 없이 나오는 기믹은 없어. 4인던에선. 또 어디로 날아가냐? 또 어디로 날아가냐?